자, 이거 육 되죠.
네.
다음 얘 볼게요. B 넘겨주면 이거 마이너스 일로 바뀌죠. 아, 이 마이너스 삼 넘겨주면.
응.
그러면 B 대신에 이걸 넣습니다.
응.
그러면 위에 걸 다시 정리하면 A 플러스 일 나오고 삼 있고 B 자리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뒤에 이 붙어 있으니까 삼 에이 플러스 일로 바뀌고 플러스 육이 됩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이거 정리해주면요. 구 에이, A, 십 에이, 삼, 육, 십 플러스 십 나옵니다.
아, 네.
A는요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마이너스
그걸 집어넣으면 B는요 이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사.
아,
A, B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고요. 잘 봐요. 거기 문제 끝까지 봅니다. 이 점을 지나가는 뭐가 존재한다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존재한다며. 그러니까 그 직선은 식으로는 이렇게 써지겠지. 맞아?
응.
그게 그 직선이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선분 에이비 영 콤마 사와 나 에이비 좀 불러줘.
영 사.
야, 잘 봐. 여기까지 오면 이거 다 지워버려. 쓸모없어 이제. 알겠지?
네.
자, 다시 에이비만 불러줘.
영 사,
영 콤마 사,
그리고
오, 일.
오 콤마 일.
오 콤마 일?
네.
예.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 선분을 지나간다는 얘기죠. 맞아요? 그러면 그 M이라는 게 기울기잖아. 근데 이게 반드시 여기 지나간다며. 여기를 지나가는 직선 중에 저 에이비를 만나려면 기울기가 제일 커봤자 이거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지. 더 커지면 어떻게 돼? 쓰니까 안 만나죠. 다음 이거보다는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요? 기울기가 커야죠. 즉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기울기 찾아주면요. 이거 기울기 찾아주면요. 팔이에요. 이거 기울기 팔입니다. 이거 기울기 얼마예요? 육에 오니까 육분의 오입니다. 됐어요? 에이비랑만 만나면 되는 거지. 만나는 게 A를 지나가도 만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울기 M은요 육분의 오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가 나옵니다. 됐어요?
네.
여기까지 됐어요? 축하해요. 다음 거요. 자, 팔십팔 번 볼게요. 저 새끼 미쳤나봐요. 자, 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팔십팔 번이요. 이게 바로 지금 똑같은 내용이죠. 봅니다. 자, 이거 다 지울게 얘들아. 자, 만약에 계산이 좀 더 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동영상 해봐요.
어.
아,
만약에 졸렸다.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동영상 해봐요.
동영상 봐요.
어. 근데 데이는 오질 않더라. 오질 않아.
뭐로 와요?
카페.
카페.
무슨 카페요?
<laughs>
카페도 있어요?
저 새끼 대단하군.
말해주질 않으셔서 몰랐습니다.
너 괜찮아. 넌 몰라서 못 들어왔지.
예.
알고도 안 오는 양수호가 있어요. 그치? 양수호 너 언제 왔냐? 가입할 때 이후로 온 적 없지?
가입은 했어요, 그래도.
자랑스럽다. 그지? 자랑스러워. 연휴가, 연휴 사 일이 짧은 수호야. 자, 봅니다.
저 언제까지 우려먹을 거예요?
어? 언제까지? 기억 안 날 때까지.
지금 형한테도 말했다며요.
뭐라고?
그거.
뭐? 니네 형도 좋아하던데?
뭘?
자, 봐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육 플러스 y 제곱은 십육을, 야, 이거 봐봐. 이거 봅니다. 중심이 몇 콤마 몇이에요?
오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냐? 얘가 반지름이 얼마냐 또? 사지. 이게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뭐 하면 돼 또 얘를?
맞지.
얘를 먼저 어떻게 해?
충격.
대칭 이동을 시켜서 또 그 대칭 이동 된 점을 A, B라고 잡고 반지름 R이 얼마다? 사다라고 또 놓으면 되지.
아, 미쳤.
맞아? 이거 에이비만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네요.
그러면 얘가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될 거라는 거지. 됐냐? 에이비만 구하면 되지. 너무 많이 구했으니까 일단 패스. 귀찮아서 못하겠다. 알겠죠?
네.
다시 바뀌었어. 아니네. 그럼 어떻게 하셨니?
풀긴 뭘 풀어, 개새끼야.
풀었어요.
자, 봅니다. 답만 베껴왔겠지.
왜요? 네?
답은 베껴왔겠지. 넌 뭐냐 도대체?
아,
밤에는 피곤해서 멍 때리고 졸고 지금은 왜?
지금 뭐 하는 건데?
아니 지금 왜? 이거 계산하라고 이년아.
지금 하는 거예요?
아니? 이제 늦었어. 자, 팔십구 번 봅니다. 팔십구 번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이게 말이 지랄같이 써있고 어렵게 써있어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봅니다. 얘가 아, 너무 크게 그렸다. 얘들아, 뒤에서 잘 안 보이면 얘기해. 지금 내가 그리는 거 잘 안 보이면 얘기해.
정말 잘 보여요.
안 보이면 얘기해. 좀 조그맣게 그리게. 아예 안 보이게 그냥.
우와, 안 보인다.
자, 이거 됐어요.
네.
여기가 O입니다. 자, 봐요. 입구가 여기죠. 입구. Entrance.
이거 다 펴야 되는 거야?
영어로 써야지.
아니요.
유후! 틀렸다.
뭐야?
자, 자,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아닌데? Entrance인데? 틀렸네.
뭐라는 거야?
아, 쌤 영어를 쓰고
<laughs> 정말
영어 어려워.
죄송합니다.
병신들. 모르지? 나만 할 거야. 자, 봅니다.
출근은 뭔데요?
어?
출근은 뭐예요?
그거 발음이 참 이상한 것 같아.
해줘요.
어?
해줘요.
이제 부끄러워서.
아,
난
잘 해봐요.
해줘요.
부끄러워서. 꺼져 병신아. 자,
내 출근은 꺼져 병신.
엔터링 센터 스트레이트.
야 봐봐.
어,
여기서 욜로 가지 않냐? 그러니까 여기 A라는 점 여기 어딘가를 가야 된대. 벽 짚고 튕기는 거네. 어, 이거 당구다.
어휴, 네.
그치? 당구야.
쓰리
자, 봅니다. 어, 쓰리 쿠션이네.
어?
그치?
어, 그렇다.
이거 묘기 당구인데? 자, 봅니다. 그리고 또 어딜 들려야 돼요? 여기 봐.
B, B, B.
또 여기를 들려야 돼. 그 B가 어딘지는 몰라요. 하지만 또 여기를 들려야 되죠. 이렇게. 그 다음 어디서 마무리를 져야 돼요?
출구요.
출구에서 마무리를 져야 돼요. 잘 봐. 이렇게 생기지. 그러면 얘를 끝에서부터 차근차근 한번 봅시다. 출구는 이미 정해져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고? 팔짜리로. 그치? 그럼 잘 봐. 나는 이거랑 똑같은 직사각형 하나를 위에다 더 그리겠어요.
왜요?
내 마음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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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칭되는 걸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럼 봐요. 가로가 얼마냐 이거? 세로가 얼마야? 십이야? 오케이. 그럼 여기는 실제 이 미터지.
예.
자, 여기다가 또 다른 출구가 있다고 생각을 해도 어때? 이거의 길이와 이거의 길이는 어떻겠어?
같아요.
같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니?
네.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일단 얘는 이렇게 해결이 됐어요. 다음 이 에이, B의 상황을 좀 보자. A, B의 상황을 좀 봅시다. 자, 만약에 똑같은 걸 또 옆에다 그냥 하나 더 그려요. 대칭 이동시키는 걸 똑같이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서 A가 있으면 여기에 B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B가 여기 있다고 고정을 한 상태에서 얘를 대칭 이동해봅니다. B로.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어때? 둘이서 길이가 똑같겠지? 맞아? 이해돼요?
A?
근데 근데 잘 봐. 이 선도 어떻게 돼? 따라오겠지. 대칭 이동을 시킨다고 쳐봐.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또 이 미터 올라간 이 시점에서 또 이렇게 되지 않을까?
네.
이 선이 일로 따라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에이 일을 대충 시키면 안 돼요?
어느 거?
처음부터 왼쪽으로 대칭시키고.
아, 이를 대칭 이동시키라고? 어, 그래도 되겠네. 어, 더 어렵게 했는데 실패했어요. 아이고 어렵다. 지워버려. 자, 내 사고방식을 네가 뭔데 막아. 자, 봅니다.
끝까지 말할 거야, 기대해.
자, 이거 봅니다. 이거는 내가 너무 어렵게 갔죠? 이를 이렇게 옮겨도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 길이와 이거 길이와 동일하겠죠. 그러니까 이거 길이 더하기 이거 길이 더하기 이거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네.
직선.
직선이 돼야죠.
남자는 직진, 그치?
아, 계산 진짜 싫다. 그냥 십육의 제곱이 뭐예요?
이백오십육.
왜?
이백오십육 제곱이 뭐예요?
미친놈아.
맞출 거야. 기다려. 이의 팔 승, 이의 십육 승이야. 너 계산해봐, 이 새끼야. 이의 십육 승 계산 못해오면 넌 뒤질 줄 알아.
내가 계산하겠습니다.
아니, 왜 A를 있지?
너 계산하지마, 또라이야.
<laughs> 왜요?
너 이의 십육 승 계산하지마, 김대희. 자, 다음 거 볼게요.
근데 A에서 오의 길이를 어떻게 알아요?
있으니까 체인지.
써있어, 사라고.
아니, A에서 오.
몰라도 돼. 직진거리 이것만 보면 돼.
구하래요.
야, 이거 봐봐. 이게 직진거리만 보면 되는 거지.
아, 씨발.
이거 직진거리가 얼마야?
이십.
이거 얼마야? 여기가 지금 여기 길이가 얼마야? 사지.
사.
여기 길이는 십이였어?
아핫.
여기는 팔이고 이고 여기가 이니까 이거 십이겠지? 그치? 됐어 이거? 근데 뭐 길이 구하라고?
어.
에이오.
에이 오? 이거 닮은 기. 일 대 X는 아 사 대 X는 십육 대 요거 십육, 아 십이 이렇게 쓰면 되지 않겠어?
네.
응.
그래서 스탄 추대 공주 될게요.
삼.
너 뭐하냐?
땡, 땡, 땡. 쉬는 시간.
정신 차리고 있어?
쉬는 시간.
육만 오천 원.
쌍꺼풀 액침 그만 발라.
쌤 플러스 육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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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천삼백삼십육이요.
야, 여기서 한쪽 재생, 한쪽 뛰는 거 어때?
잠시 휴식할게요.
네.
알겠죠?
야, 오 분.